Gonna do it 'cause I want it, gonna move 'cause I want it, gonna love 'cause I want it, gonna run 'cause I want it, kill the doubt, I don't want it, kill the fear, I don't want it, kill the rule, I don't want it, kill the end.
시작됐다. 아. 안녕하세요, 앤서. 깜빡하고 입술을 안 발랐어요. 입술을 안 발라서 지금 살짝 부끄럽다. 빠르게 입술만 바르고 와도 될까요? 머리카락으로 하트 해줘. 하트. 오랜만에 앤서, 오랜만에 유튜브로 라이브 켰어요. 안녕하세요. 설윤아 사랑해? 설윤아 사랑해 누구야? 찾는다. 한번 봐준다. 아까 유나 언니 라이브 켰던데 여기서 아까 유나 언니 라이브 켠 거 봤어요.
바라밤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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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규진아 사랑해 누구냐고. 나 지우라고. 그래, 김지우가 최고야. 어? 나 김지우라고. 아, 자꾸 놀리는 거지, 앤서. 놀린다. 해원 배이 다 나온다. 규진. 오늘 아침으로는 대신 키토김밥 먹었는데 저희 엄마가 만들어서 갖다 주셨어요. 양배추 이빠이랑 당근 이빠이랑 계란 지단이랑 깻잎이랑 청양고추인지 오이고추인지 모르겠는데 고추랑 먹었는데 넣어서 먹었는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참외도 먹었어요, 아침에. 야채 이제 잘 먹는 것 같아요, 나름. <laughs> 참외 먹으면 참 외롭다. 참외 먹으면 참 외롭다. 재밌다. 저희 이번에 나온 그 케밀리 가족 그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 컨텐츠? 저희 엔믹스 컨텐츠? 너무너무 재밌죠? 저 그거 재밌어서 진짜 몇 번 돌려본 것 같아요. 히히. 그쵸 그쵸. 맞아. 좋은 날도 불렀어요. 핫도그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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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핫도그가 되었다. <laughs>
아, 나 진짜 김지우 진짜 미치겠네. 아니, 좋은 날 왜 불렀냐고 쟤.
저도 근데 저희 엔믹스 자컨 다 재밌긴 다 엄청 재밌었는데 이번 케밀리 가족이 제일 재밌었어요. 제 1등이에요. 마음속 1등. 엔믹스 자컨 1등. <laughs> 그날 우리 지우는 목을 잃었어요. <laughs> 맞아요.
그것 때문에 내가 노래방 기계 얼마나 커졌는지 몰라.
<laughs> 좋은 날을 너무 부르고 싶었나 봐요. 그날 밤. <laughs> 너무 부르고 싶었는데 멤버들이 미션 때문에 어쩔 수 없었겠죠. 그 빛이 그러니까 계속 꺼가지고.
저거 취소하러 가자.
누가 제일 많이 껐어? 지금 제가 기억나는 걸로는 해원 언니가 제일 많이 취소 버튼 눌렀던 것 같아요. 캐원! 캐원! 아! 아직도 생각나. 아직도 기억나. 캐원. 잊지 않을 거야. 곰세마리아 몇 트 만에 성공했어요? 1트 만에 성공했죠, 당연히. 당연히 1트 만에 성공했죠. <laughs> 다들 그게 곰세마리아는 다들 잘 시간에 다들 화장 지우고 머리 풀고 카메라 다 꺼진 상태에서 아무도 내려오지 못할 때를 노렸어요. 그 타이밍을 노려서 저만 카메라를 들고 내려가서 곰세마리아를 불러서 성공했습니다. 2층에서는 이제 다들 잘 준비하고 누워서 자고 있거나 아니면은 잘 준비하고 있거나 하고 있었고, 멤버들이 1층 멤버들도 다 잘 준비하고 있었고, 그때 제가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곰 세 마리가 한지랄한다.
과연? 저 찍었습니다. 지우 미션 성공. 안녕. <laughs> 오해원 대 500원. 오해원이죠. 오해원 언니죠, 당연히. 지우야, 나 그만 좋아해라. 알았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하트입 해주세요. 하트입 어떻게 하지? 하하. 하트입. 하하. 최애가 솔언니인 이유. 최애가 솔언니인 이유. 잘생겼잖아요. 이유 없어요. 잘생겼어요. 아, 김지우 못생긴 표정 금지. 자꾸 엠서 컴백 스포 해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컴백 스포 하면은 안 됩니다. 혼납니다. 혼납니다! 바라밤 챌린지 혼자서 해달라고요? 오케이. 이것도 유나 언니 하는 거 봤어, 혼자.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밤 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밤 빠라빠라밤 빠라빠라밤 빠라빠라빠라빠라밤. 망했다. 카메라가 망했다.